서브 이슈입니다. 자본주의에서 광고가 왜 중요한가? 서양이건 동양이건 예로부터 욕망은 부정적이었습니다. 왜 부정적이었을까? 이유는 빈약한 생산력 때문입니다. 생산이 적으니 그것을 향유하는 세력은 소수의 지배층이었죠. 지배층은 다수가 욕망을 즐기면 폭동과 반란 그리고 태업이 있을 것이기에 욕망을 억제하는 지배 원리를 내세웠습니다. 그것은 원시 공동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역사책을 보면 원시인들은 강가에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조수수 등의 농사도 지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원시인들이 먹은 조수수의 칼로리를 보면 현대인이 먹은 쌀 한 공기 정도의 칼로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가에서 물고기를 잡아먹어야 했습니다. 그래야 필요한 칼로리를 겨우 보충할 수가 있었죠. 빈약한 생산력은 신석기 혁명으로 농업이 시작되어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서양보다 동양이 더 인구가 많았던 이유는 벼농사를 지었기 때문이죠. 서양에서 밀농사는 단위 면적당 인구 부양 숫자가 동양의 벼농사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벼농사를 지으면 인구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몇백만의 도시는 중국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번 늘어난 도시는 다시 그 인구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벼농사를 지어야만 했습니다. 다른 농사나 목축은 불어난 인구를 부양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농사를 지으면 수직 계급사회가 형성됩니다. 농사를 지으면 가을 추수까지 꼼짝없이 땅을 지켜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양은 농경으로 인한 수직사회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교를 보면 장유유서니 군사부일체니 하는 전통이 모두 이러한 수직사회의 산물입니다. 한국도 사람 만나면 민증 까고 형동생 서열 정하고 노는 것도 마찬가지의 산물입니다. 그러나 서양은 목축이 발달해 수평사회가 발달했습니다. 누가 대가리가 되려고 하면 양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동양보다 수평사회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유대인들의 기업을 가면 사장실이 따로 없는데 이유는 그가 리더이지 그가 계급적으로 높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동양은 존댓말이 기본인데 서양은 반말이 기본 아닙니까? 그러다 산업혁명 이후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기계를 쓰기 시작하자 빈약한 생산력은 폭발적인 생산력으로 바뀌었고 서양은 동양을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왜 산업혁명은 서양에서 시작되었을까? 가뜩이나 적었던 서양의 인구는 페스트로 인해 더 많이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서양의 농노는 신분 상승을 맞이합니다. 땅은 남아 도는데 농사를 지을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인건비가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자 서양은 비싸진 인건비 때문에 증기기관을 시작으로 기계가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노동력이 남아도는 동양에서는 굳이 기계를 쓸 일이 없었습니다. 맥도날드에 가면 햄버거 기계가 햄버거를 만들지 않습니다. 이유는 인건비가 햄버거 기계를 쓰는 것보다 싸기 때문입니다. 햄버거 기계는 햄버거만 만들면 만들지만 인간은 주문도 받고 청소도 하고 물건도 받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많으면 인건비가 싸지고 인건비가 싸면 혁명이 필요 없습니다.
AI가 없애는 직업은 청소부가 아닙니다. 월가의 애널리스트입니다. 그리고 전문직입니다. 이유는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입니다. 18세기 산업혁명 이후 폭발적인 생산력으로 인해 욕망을 억제하던 저주가 풀렸습니다. 이제 욕망을 억제할 것에서 인간의 소중한 가치로 격상되었고요. 이유는 자본주의가 욕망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가 욕망 억제에서 욕망 추구로 철학적 가치를 변화시킨 이유는 대공황 때문입니다. 초창기 자본주의에서 대량 생산, 대량 소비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 워낙 물자가 없었지만 기계로 인한 생산이 이루어지자 막혔던 수요를 채워줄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자 게다가 의학의 발달은 폭발적인 인구 증가를 불러오며 더 많은 대량 생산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다 1929년 대공황을 맞았습니다. 대량 생산을 감당할 수요가 한계를 맞은 것이죠. 이때를 기점으로 무조건적인 대량 생산은 오히려 자본주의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수요가 줄어들자 공장에 물건이 안 팔리고 물건이 안 팔리자 공장을 셧다운하게 되었고 공장이 해고를 하자 다시 수요가 줄어드는 악순환이 대공황으로 인한 침체를 더 수렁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결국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대공황의 침체는 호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자본주의는 대공황 이후 생산보다는 소비가 중요하다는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를 자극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면 됩니다. 인간의 욕망은 어떻게 자극되는가? 이상보다는 감성을, 정신보다는 몸을, 공동체보다는 개인을, 동일성보다는 차이를 추구하면 욕망하게 됩니다. 인간의 욕망 추구는 인간의 자유와 해방이라는 거대 담론으로 발전되었습니다. 고대 중국의 계급사회 통치 도구가 유교였다면 현대 자본주의 통치 도구는 포스트 모던과 해체주의입니다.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바로 기존의 속박을 벗어나 감성, 개인, 차이를 추구하자는 것 아닙니까? 욕망을 무엇으로 자극하는가? 바로 광고입니다. 초창기 광고는 무엇 무엇은 좋다라는 텍스트 위주였습니다. 이성을 자극하는 광고였다는 얘기죠. 이 화장품은 어떤 어떤 성분이 들어가니 좋다. 이 약은 어떤 어떤 성분이 들어가니 좋다. 그러니 이것을 써라. 우리나라 60, 70년대 옛날 광고를 보면 그렇게 그렇게 좋으니 사라고 하는 것이 광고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이성보다는 감성을 자극하면 더 많이 물건이 팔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말없이 아무 말도 없이 한류스타가 히트친 드라마에서 차고 나온 목걸이가 더 잘 팔립니다. 유행이라는 이름으로 개나소나 브릿지, 등골 브레이커, 롱패딩이 판칩니다. 동일성보다는 차이를 중시한다면서 그럴수록 유행은 오히려 더 동일해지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합니다. 숏패딩이 유행이라니까 비싸게 주고 산 멀쩡한 롱패딩은 버리고 이제 숏패딩을 입어야 합니다.
비싸다고 안 사주면 추운 겨울에 짧은 봄잠바 입고 다닙니다. 마치 영화 매트릭스에서처럼 인간의 욕망 데이터를 갈아 넣어 거대한 자본주의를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비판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인간의 욕망을 가장 잘 자극하는가입니다. 즉, 욕망을 자극해 물건을 잘 팔아먹는 기업은 누구인가입니다. 검색 광고 엔진의 구글, SNS를 통한 욕망 데이터를 갖고 있는 메타 플랫폼, 가지고 있는 브랜드와 플랫폼 기업인 애플, 쇼핑 데이터와 욕망 데이터를 저장하는 클라우드 기업인 아마존 등과 같은 빅테크 기업입니다. 이들이 최고의 두뇌를 뽑아 시키는 일은 무엇인가? 바로 어떻게 하면 더 광고를 잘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페북, 유튜브도 쩔쩔맨 온라인 광고, 이 회사는 달랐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애플의 개인정보 강화로 SNS 광고 사업의 매출이 증발하자 이 기업은 우회할 수 있는 대안을 찾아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바구니에 상품을 오랫동안 담아둔 이용자에게는 한정기한 상품 사용 가능한 무료 배송 쿠폰을 제공해 구매를 유도하는 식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상품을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안 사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한테 이제 한정적인 쿠폰을 준다는 얘기죠. 무료 배송 쿠폰을. 그러면서 빨리 욕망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인간의 행동 패턴을 조작하는 그런 기업이 굉장히 지금 유니콘 기업으로 이제 성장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에피어 소속 엔지니어 중 70%가 AI와 빅데이터 분야 석박사 학위를 갖고 있다며 KDD컵 세계적인 권위 데이터 분석 경연대회에서 우승한 엔지니어도 7명이나 있다고 자랑했다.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인재가 모여 하는 일은 결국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는 광고를 만드는 일입니다. 결론입니다. 사고 싶은 물건이 있습니까? 그 기업이 바로 내가 사야 할 주식입니다.